물론이죠. 아래는 요청해주신 스타일로 이천이십육 토요타 모터홈 리뷰 영상에 어울릴 한국어 팔백 단어 내외 스크립트입니다. 시작엔 채널 소개, 끝엔 구독 유도 멘트가 포함되어 있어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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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레트로 라이즈 리뷰 채널입니다. 저희 채널은 클래식카부터 최신 복고풍 차량, 그리고 특별한 알브이와 모터홈까지 다양한 자동차의 매력을 소개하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모터홈을 자세히 살펴보려 합니다. 최신 모델의 스펙과 특징, 그리고 직접 느껴본 주행 감각과 편의 사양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먼저 디자인을 보면 이천이십육 토요타 모터홈은 과거 클래식 캠핑카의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습입니다. 전면부는 토요타 특유의 세련된 라디에이터 그릴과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세련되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주고, 측면과 후면부에는 유려한 곡선 라인이 돋보입니다. 특히 기존 모터홈에서는 보기 힘들었던 슬림한 바디라인과 공기역학적 디자인 덕분에 연비와 주행 안정성이 크게 향상됐습니다. 엔진 성능도 기대 이상입니다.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하이브리드 엔진과 전기모터의 조합으로 총 시스템 출력 삼백이십 마력을 발휘하며 복합연비는 리터당 약 십이 킬로미터를 기록해 동급 모델 대비 상당히 효율적인 편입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면서 정숙성과 가속감이 향상됐고 캠핑카 특성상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실내 공간 역시 이천이십육 토요타 모터홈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최대 여섯 명이 탑승 가능하고 실내에서는 성인이 서 있을 수 있을 정도의 높은 천장과 넓은 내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회전이 가능하여 실내 거실 공간으로 연계할 수 있고, 중앙에는 대형 테이블과 소파형 좌석이 배치되어 가족이나 친구들과 편하게 식사하고 대화할 수 있습니다. 벽면에는 원목 마감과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루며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게 설계됐습니다. 실내 곳곳에 설치된 수납장과 선반, 그리고 침대 아래 대형 트렁크 공간 덕분에 캠핑 장비부터 개인 짐까지 모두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십이 볼트와 이백이십 볼트 전원 소켓이 곳곳에 배치되어 전자기기 충전이나 전기제품 사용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주방 공간은 싱크대, 이 구 인덕션, 대형 냉장고, 전자레인지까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아웃도어 요리를 위한 외부 전용 가스버너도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화장실 공간에는 샤워 부스와 변기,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어 장거리 캠핑에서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수도와 오수탱크는 각각 백 리터, 팔십 리터 용량으로 하루 이틀 정도의 캠핑엔 부족함이 없습니다.
주행 편의 사양도 최신 사양으로 가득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그리고 대형 십이 점 삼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이나 좁은 캠핑장 진입 시에도 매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제이비엘 프리미엄 스피커가 장착되어 이동 중에도 고음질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이 차량의 또 다른 특징은 스마트홈 연동 시스템입니다. 스마트폰 앱을 통해 모터홈의 조명, 냉난방, 전력 관리, 심지어 실내 온도 조절까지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어 요즘 세대 캠퍼들에게 최적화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차량의 기본 가격은 한국 기준 약 일억 삼천만 원부터 시작되며 옵션에 따라 일억 오천만 원대까지 구성 가능합니다. 물론 가격은 높지만 캠핑과 차박 인구가 늘어난 요즘 이 정도 사양과 품질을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라 생각됩니다. 오늘 이렇게 이천이십육 토요타 모터홈의 주요 스펙과 기능, 실제 느낌까지 전해드렸는데요. 캠핑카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레트로 감성과 최신 기술이 어우러진 차량들을 꾸준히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저희 레트로 라이즈 리뷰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멋진 차량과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